안녕하세요. 공예를 낱낱이 파헤치는 묠니르 채널. 안녕하세요. 공예를 낱낱이 파헤치는 묠니르 채널의 조나보입니다. 자, 오늘 제 목소리가 아직까지도 조금 안 좋은데요. 어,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어, 교육 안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미싱기에 밑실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가죽공예를 시작하시면서 더 나은 환경을 위해 고가의 미싱기를 어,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싱기의 밑실은 실의 양이 제한적이고 윗실이 바뀌는 상황에 따라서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주셔야 합니다. 따라서 밑실 교체하는 방법을 필수적으로 알고 계셔야 실의 끊어짐 현상이나 바늘의 부러짐 현상을 사전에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고 간단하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반드시 숙지를 하시고 안전한 작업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가 가마라는 부위인데요. 가마 안에는 북집이 들어가 있고 옆에 보시면 북집의 손잡이가 있는데요. 이 북집의 손잡이를 살짝 당긴 상태로 락을 풀어주시고 살짝 꺼내주시면 됩니다. 실은 위에서 오른쪽으로 풀리게 기준을 잡아놓고 그 상태로 북집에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빠져나와 있는 실을 북집의 작은 홈으로 통과시켜서 위로 살짝 잡아당겨주시면 홈 끝에 있는 실 구멍으로 실이 들어가게 되면서 기본적인 준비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북집에 튀어나와 있는 락 부분을 가마에 파여있는 홈에 맞춰 딱 소리나게 넣어주시면 밑실 교체가 완료가 됩니다. 이후에는 미싱기의 수동 손잡이로 일 회 회전시켜서 밑실을 침판 위로 올려주시면 작업을 위한 준비가 됩니다. 오늘 묠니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은 저희 홈페이지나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저희가 알찬 자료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묠니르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